왕이신 나의 하나님, 내가 주를 높이고 영원히 주의 이름을 송축하리이다. 왕이신 나의 예수님, 내가 주를 높이고 영원히 주의 이름을 송축하리이다. 왕이신 나의 예수님, 왕이신 나의 예수님, 내가 주를 높이고 영원히 주의 이름을 송축하리이다. 왕이신 나의 성령님, 왕이신 나의 성령님, 내가 주를 높이고 영원히 제 이름을 송축하리이다. 좋으신 아버지 하나님, 날마다 새벽 은혜 주시고 하루의 첫 시간 하나님 앞에 정렬하여 예배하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늘 일 하나님 앞에서의 삶, 기억하는 삶 되게 하여 주시고 늘 하나님을 생각하며 주의 영광을 위해서 내가 오늘도 어떤 선택과 결정을 할 것인지 생각하며 살아가는 오늘 하루 되게 하옵소서. 말씀에서 우리 각자에게 주신 주의 음성도 듣게 되기를 원합니다. 새벽 다니엘서를 통하여 우리가 꼭 들어야 될 음성 듣게 하시고 우리 삶에 적용하고 실천함으로 복된 인생 되게 하옵소서. 오늘도 하나님 디자인하신 복된 하루로 인도하여 주실 줄 믿사옵고 예수와 하마시아 그 복되고 아름다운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오늘도 새벽에 일어나 하나님을 예배하는 여러분들 축복합니다. 자, 오늘은 다니엘서 이 장입니다. 다니엘서 이 장은 느부갓네살 왕이 꿈을 꾸게 되는데 그 꿈 사건을 통하여 이제 다니엘을 하나님이 높이시는 그런 이야기가 이제 오늘부터 시작될 것입니다. 우리는 요셉들도 살펴보았어요. 요셉 때도 바로왕이 꿈을 꾸게 하고 그 꿈을 해석할 사람이 없어서 그 중에 찾다가 요셉이 찾아지고 요셉이 지혜를 제공하고 그 꿈을 바르게 해석함으로 애굽의 총리가 되듯이 동일한 이야기가 지금 이 어, 다니엘에게도 지금 이어지고 있는 것. 그러니까 지금 이 꿈을 누가 꾸게 하셨다는 것이죠? 하나님이 꾸게 하셨다. 하나님이 꾸게 하셨으니까 하나님의 지혜를 가진 사람만 풀 수 있겠죠. 그래서 하나님께서 다니엘을 높이시기 위해서 이 왕으로 어떤 꿈을 꾸게 만들고 그 꿈을 해결할 사람들, 해석할 사람들이 없는 상황이 만들어진 것도 하나님이 만드신 일이고, 거기서 이제 하늘의 지혜를 가지고 기도하여서 하나님께서 주신 그 꿈을 해석함으로 이 다니엘이 높여진 이야기, 이 모든 시작과 끝이 바로 하나님이 하신 일이고 하나님이 다니엘을 높이시기 위한 일이라는 것을 우리는 알게 되죠. 자, 다니엘서 이 장 일 절입니다. 느부갓네살 왕이 다스린 지 이 년 우리가 앞에서 표를 볼 때 육백오 년부터 다니엘이 활동했다 이랬는데 이 년 됐는데 육백이 년이다 이래 됐어요. 그죠? 그래서 학자들은 느부갓네살이 정식으로 즉위한 것이 육백사 년으로 계산해서 직업이 이 년째 되는 해 이렇게 이해하면 되겠어요. 어떤 사람들 이런 거 문자적으로 안 맞다고 막 이것 때문에 고민해서 성경이 틀렸다 막 이런 사람들 있거든요. 그러지 마시고 느부갓네살이 정식으로 즉위한 것을 육백사 년으로, 지금은 다니엘이 활동한 지는 삼 년째고, 그러니까 잡혀간 지는 삼 년째고, 정식으로 느부갓네살이 즉위한 지는 이 년 되는 그때 하나님이 꿈을 꾸게 하셨다. 누구에게? 왕에게. 꿈을 꾸고 그로 말미암아 마음이 번민하여 잠을 이루지 못하게 하나님께서 하셨다. 이게 하나님께서 하셨다는 이야기는 없지만 하나님이 하신 일로 우리는 이해할 수밖에 없어요. 왜 그러냐면 다른 그 꿈을 해결할 사람들이 아무도 없었고 나중에 다니엘이 이것을 해결함으로 하나님 높이신 사건이 연결되거든요. 그래서 이 꿈이 뭐냐면은 왕이 어느 날 꿈을 꾸는데 큰 신상을 보게 돼요. 큰 신상을 보는데 머리는 금으로 돼 있고 또 나머지는 뭐 은으로 돼 있고 뭐 쇠로 돼 있고 진흙으로 돼 있는 큰 신상이 있는데 거기 한 돌이 나타나서 막 깨트리는, 부서지는, 어, 그렇게 꿈을 꿔도 좀 기분 나쁜 꿈인 거예요. 쉽게 말해서 번민하여 지금 잠을 이루지 못했다는 것은 꿈을 꾸었는데 큰 신상이 버티고 서 있는 것이 아니라 금으로 된 머리가 깨지고 또 은으로 된 그 가슴 부분도 깨지고 다리의 진흙 부분과 쇠 부분으로 된 것들도 다 깨지는 어떤 돌이 나타나서, 아, 이 꿈 이야기는 우리가 다음에 앞으로 한 이틀 후에 살펴보겠지만 장차 앞으로 바벨론 제국의 나라들 모습을 보여주는 그런 어떤 미래사에 대한 이야기거든요. 그러니까 이 이야기는 뭘 이야기하면 하나님이 시작과 끝을 이루신 하나님. 그리고 지금 바벨론 제국이 이렇게 크게 융성하고 번성하고 큰 나라 되지만 너희들 바벨론 나라도 무너지고 그 다음 나라도 무너지고 그 다음 나라도 무너지고 그 다음 나라도 무너진다고 하는 세계사에서 일어날 일을 미리 보여준 그런 어떤 꿈이었어요. 그러니까 큰 신상이 무너지니까 이 느부갓네살 왕은 굉장히 지금 걱정스럽게 생각하는 거예요. 이게 무슨 뜻이지? 왜 이런 꿈을 꾸지? 그래서 이 절 보십시오. 왕이 그의 꿈을 자기에게 알려주도록 박수와 술객과 점쟁이와 갈대, 이 꿈을 해석할 수 있는 그 나라의 어떤 이름 있는 사람들 다 불렀다는 의미예요. 자, 다니엘이 놀란 지혜를 가진 것이 면접할 때 하나님이 알았어요. 그죠? 그러나 다니엘과 세 친구들은 하급 직원이 있어요. 그래서 밑에, 밑에 말단 직원으로 채용되어 있는데 거의 그 당시에 유명하다고 하는 술사들, 유명하다고 하는 점쟁이들, 유명하다고 하는 알아맞히는 사람들이 있었을 거잖아요. 그들을 불렀다는 거예요, 일차적으로. 그래서 그들이 부르니까, 왕이 부르니까 가야 되잖아요. 왕의 앞에 서고, 다니엘과 세 친구는 저 밑에 하급직원이니까 아직 부를 순서가 아니라는 것, 쉽게 말해서. 어, 왕이 아무리 그들이 지혜가 뛰어난 것을 알았지만 아직은 그들이 나이가 어리니까 자기 꿈을 풀 거라고 왕은 생각하지 못한 거예요. 그러니까 그 당시에 그 나라에서 유명한 사람들을 불렀다는 거예요. 왕이 그들에게 이르되 내가 꿈을 꾸고 그 꿈을 알고자 하여 마음이 번민하도다. 잠을 못 이룬다. 이상한 꿈을 꿨다. 그러니 너희들은 이, 여기서 지금 왕이 이 사람들이 정확하게 그 꿈을 해석하는지 알고 싶어서 자기 꿈 내용도 말해주잖아요. 너희들이 진짜 능력 있는, 너희들이 신의 이름을 빌어서 너희들이 알아맞추는 자들이라면 내가 무슨 꿈을 꿨는지도 알아맞춰야 되고, 그리고 그 꿈이 무엇인지도 알아맞추는 거, 이게 진짜니까 내 꿈 이야기도 해주지 않을 테니까 알아맞혀 보려고 이렇게 문제를 내버린 거예요. 쉽게 말해서. 자, 사 절 보겠습니다. 갈대아 술사들이 아람말로, 그 당시 통역어가 아람말이었다고 합니다. 왕에게 말하되 왕이여 만세무강하옵소서. 왕께서 그 꿈을 종들에게 말해주면 무슨 꿈인지 말해주면 우리가 해석하여 드리겠습니다. 일반적으로 보통 그러잖아요. 내가 어떤 꿈을 꿨다 말하면 뭐 꿈 해몽하는 사람이 그걸 해석해 주는데, 이때 왕은 자기가 어떤 꿈을 꿨는지도 말해주지 않고 내 꿈을 너희들이 알아맞추고 또 그 꿈이 무엇인지도 알아맞추는 사람이 진짜 너희들이 믿는 각자의 신들이, 그 나라는 여러 나라 신들을 믿는 사람들이 와 있었거든요. 너희들이 믿는 신이 진짜니까 내가 인정해 줄 테니까 알아맞춰 보려는 거예요. 이렇게 하게 하신 것도 누가 하셨다? 하나님이 하신 거예요. 하나님이 하나님이 내 문제를 풀 사람은 하늘의 지혜가 임한 사람만 푼다는 것을 하나님이 아시니까 그 누가 풀 수 있죠? 그게 지금 잡혀가 있는 다니엘과 세 친구가 있으니까 그들로 이 문제를 풀게 해서 그들을 하나님께서 높이고자 하는 하나님의 계획 가운데 왕이 갑자기 이상한 문제를 냈다는 것, 쉽게 말해서. 여러분, 오늘 여기서도 시작과 끝을 맺게 하신 하나님, 온 세상의 이 주관자도 온 세상을 통치하시는 분도 하나님이심을 믿으셔야 되죠. 그죠? 그래서 지금 여러분들이 이해되지 않는 사건들이 일어나잖아요. 이 모든 일들을 통해서도 누가 지금 일하고 계신다? 하나님이 선이 되게 일하실 것이다. 할렐루야, 아멘. 지금 굉장히 어려운 문제를 냈어요. 그래서 나중에 다니엘과 세 친구들도 너희들 같은 그 어떤 지혜자 그룹이니까 너희들도 꿈을 다 풀지 못한 다 죽이라는 명령까지 내린 굉장히 위기까지 가는 문제가 발생해요.
우리도 마찬가지거든요. 우리가 이해되지 않는 사건이 일어나고 위기가 발생해도 그때 하늘의 지혜를 가진 사람은 하나님 주신 지혜로 그 위기를 돌파하게 하신다는 것이 오늘 내용이거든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어떤 문제가 일어났을 때 그건 너무 염려하지 말라. 하늘의 지혜를 구하고 하나님께 기도하여서 문제를 풀게 하시는 분도 하나님이시라는 것이에요. 왜? 문제를 내신 분이 하나님이시니까. 자, 오 절 왕이 갈대아인에게 대답하여 이르되 내가 명령을 이미 내렸다. 어떤 명령? 내 꿈을 말해주지 않고 이 꿈을 맞추고 또 이것을 해석하는 사람들을 내가 찾고자 한다. 그렇게 시간 낭비하려고 자꾸 그러지 말고 시간 끌려고 말을 그러지 말고 너희들은 나의 명령대로 내 꿈도 알아맞추고 그 해석도 하라. 이렇게 말합니다. 너희가 만일 꿈과 그 해석을 내게 알게 하지 아니하면 너희 몸을 쪼갤 것이고 너희 집을 거름더미로 너희들은 완전히 죽임당할 것이고 너희들 집은 망한다는 것을 알고 너희들이 빨리 너희들 신에게 묻든 너희들이 어떻게 하든 나의 꿈을 알아맞추고 해석하라고 왕이 그렇게 명령합니다. 자, 육 절 너희가 만일 왕의 꿈과 아, 내가 꾼 꿈과 해석을 보이면 내가 많은 선물과 상과 큰 영광을 너희들에게 내가 줄 것이다. 그러므로 꿈과 그 해석을 내게 보이라. 왕도 좀 기분 나쁜 꿈을 꾸었어요. 찜찜해. 이거 해석을 듣고 싶은데 그걸 알 수 있는 지혜자를 그가 만나고 싶은 거예요. 그래서 큰 선물도 줄 것이고 상도 또 내가 너희들 높은 자리도 줄 수 있으니 빨리 이것을 알아맞혀 달라는 거예요. 칠 절 그들이 다시 대답하여 이르되 원하건대 꿈은 아, 왕은 꿈을 종들에게 먼저 말씀해 주십시오. 그리 하시면 우리가 해석은 할 수 있습니다. 우리가 보통 이렇게 하지 않습니까? 이 사람들이 맞는 말이거든요. 맞는 말이에요. 근데 왕이 대답하여 이르되 내가 분명히 아노라. 너희가 나의 명령이 내렸음을 보았으므로 시간을 끌려고 자꾸 내 꿈을 말해달라고 그러는데 나는 그런 거 싫다. 어떤 꿈인지도 알아맞추고 해석도 할 수 있는 사람이 진짜니까 나는 그런 사람을 만나고 싶다. 자꾸 엉뚱한 소리 하지 마라. 왕이 그렇게 말하는 거예요. 자, 구 절. 너희가 만일 이 꿈을 내게 알게 하지 아니하면 너희를 처치할 법이 오직 하나이다. 너희들 다 죽인다고 내가 말했지. 그 당시 왕의, 왕의 말은 법이니까, 그죠? 그리고 너희만 죽는 것이 아니라 너희들 집도 거름더미가 된다고 망한다고 말했지 않은가. 너희들이 살고 싶으면 빨리 알아맞추라는 거예요. 너희가 거짓말과 망령된 말을 내 앞에서 꾸며 말하기를 때가 변하기를 기다리라면 너희들 시간 끌려고 자꾸 엉뚱한 소리인데 나 그거 싫다. 이제 빨리 그 꿈을 내게 알게 하라. 그리하면 너희가 그 해석도 보일 줄을 내가 알리라. 너희들이 내가 무슨 꿈을 꿨는지도 모르면은 알아맞히지 못한 그 뒤에 해석도 나는 틀리는 것으로 간주하겠다.
일반적이지 않는 것을 왕이 요구해요. 이 모든 뒤에 뭐가 어떤 일이 있다고요? 하나님이 다니엘을 높이시고 다니엘을 등장시키기 위해서 하나님이 이런 마음을 왕에게 주고 하나님이 그 꿈을 꾸게도 하시고, 그래서 마침내 다니엘을 높이시는 하나님이 그 계획이 이루어지기 위해서 왕이 이렇게 어쩌면은 억지를 부리고 있는 모습이기도 하죠. 그죠? 십 절 갈대인들이 왕 앞에 대답하여 이르되 세상에는 왕의 그 일을 보일 자가 한 사람도 없습니다. 어떤 크고 권력 있는 왕이라도 이런 것으로 박수나 술객이나 갈대인에게 물은 자, 과거에 어떤 왕들도 선왕들도 조상들 어떤 왕도 이렇게 물은 적은 없었습니다. 꿈을 말해주면 우리가 설명하고 해석했지 꿈꿈까지 알아맞추라고 한 사람은 없었습니다. 이 사람들 말도 맞죠, 그죠? 근데 왕은 자기가 내린 명령이니까 그것을 알아맞추라고 그들에게 지금 말하고 있는 것이에요. 왕께서 물으신 것은 어려운 일이라 육체와 함께 살지 않은 신들 외에는 왕 앞에 그것을 보일 자가 없는 것 같습니다. 이게 사람은 알아맞출 수 없는 일입니다. 신이라면 모를까? 우리가 어찌 그 일을 알겠습니까? 이런 식으로 말하는 거예요. 이렇게 왕이 이로 말미암아 진노, 결국 못 알아맞춘다는 거잖아요. 그럼 왕은 명령했잖아요. 못 알아맞추면 내가 무슨 꿈을 꿨는지 알아맞지 못하면 내가 죽이겠다 했으니까 그들 죽여야지. 왕의 말은 법이니까. 그래서 진노하고 통분하여서 바벨론을 모든 지혜자라고 자칭하는 사람들, 점술가든 복술가든 여러 그 그룹들이 있을 거잖아요. 우리가 앞에서 살펴봤듯이 막 포로로 잡은 그 나라 중에서 귀족이란 왕족들을 잡아와 가지고 그들을 왕궁에서 먹이고 훈련시켜서 왕의 자문관 자리로 이런 지혜자들을 자리를 주가지고 배치해놨는데 그들 중에서 아무도 알아먹지 못하면 너희들은 필요 없다. 다 죽여버리라. 이런 명령을 내렸다는 거예요. 이 다 죽여버리라면 누구까지 죽는 거예요 지금? 다니엘과 세 친구도 죽어야 되는 거예요. 그런 위기가 발생했다는 것이 지금 우리가 살펴볼 모습입니다. 자, 십삼 절 왕의 명령이 내리자 지혜자들은 죽게 되었고 이제 한 사람씩 한 사람씩 한꺼번에 다 죽을 수 있는 시작되었다는 거예요. 그 후에 뭐 이렇게 뭐 우두머리 것부터 먼저 죽였겠죠. 그리고 다니엘과 그의 친구들도 죽이려고 찾고 있을 때예요. 사람들이 많았겠죠. 한꺼번에 다 죽을 수 있습니까? 이제 순번대로 이제 뭔가 이렇게 그들을 죽이라는 왕의 명령을 했을 때 누구까지도 다니엘과 그 친구도 죽이려고 하는 그런 일이 벌어진 거예요. 쉽게 말해서 다니엘과 세 친구는 하나님 중심으로 자기들이, 자기들이 몸을 더럽히지 않겠다고 그 정체성을 가지고 거룩한 삶을 살아서 왕의 면접에서 높은 점수를 받았던 사람들인데 그들에게 위기가 온 거예요. 쉽게 말해서.
자, 십사 절 이 말씀이 좀 잘라졌네요. 잠시 보겠습니다. 말씀이 좀 잘라졌네요. 우리 십사 절부터는 성경을 보겠습니다. 갑자기 십육 절이 나오네요. 자, 그때 왕의 근위대장 아리옥이 바벨론 지혜자들을 죽이러 나가매 다니엘이 명철하고 슬기로운 말로 왕의 근위대장 아리옥에게 물어 이르되 왕의 명령이 어찌 그리 급하게 말씀하십니까? 하니까 아리옥이 그 일을 다니엘에게 알리매, 다니엘에게 알리매. 자, 십육 절부터 나오는 것은 앞에 스크린 봐도 좋습니다. 다니엘이 들어가서 왕께 구하기를 시간을 주시면, 시간을 주면은 다니엘이 왕에게 가서 그 해석을 알려드릴 테니 조금만 시간을 주십시오. 이렇게 말합니다. 이 조금만 시간을 달라는 이야기는 바로 다니엘이 기도하겠다는 거예요. 여러분, 이제 위기를 만났을 때 아까 다니엘과 그 친구들도 죽임을 당하게 된 것이 십삼 절이었잖아요. 그러니까 다니엘이 그 중간 관리자에게 가서 부탁합니다. 우리에게 조금만 시간을 주면은 내가 왕에게 해석을 해줄 테니까 조금만 시간 주십시오. 왜? 기도 시간이 필요하거든. 이것은 하나님이 가르쳐 주지 않으면 내가 해결할 수 없다고 생각하니까 하나님께서 해결해 주시기를 생각하고 그는 기도하기로 작정하는 거예요. 그래서 십칠 절에 이에 다니엘이 자기 집으로 돌아가서 그 친구 하나냐와 미사엘과 아사랴에게 그 일을 알리고 우리가 같이 기도해야 된다. 지금 문제가 발생했다. 문제가 발생했다 하고 기도하기로 결단하는 것. 자, 오늘 우리가 붙들 말씀이 이거거든요. 우리 삶에서 어떤 위기가 발생할 수도 있어요. 우리 예상치 못한 문제가 발생할 수 있어요. 지금 다니엘과 세 친구는 그곳에 포로로 잡혀가서 뭔가 잘 풀어지는 것 같았는데 지금 보니까 갑자기 이 문제로, 꿈 문제로 죽음의 위기를 만났어요. 그러니까 다니엘은 내가 믿는 하나님, 그들이 믿었잖아요. 우리가 채식만 해도 더 얼굴을 윤택하게 할 것을 믿고 그들은 채식을 고집하고 그들이 고기를 먹지 않고 포도주를 먹지 않았더니 하나님이 그들을 원하는 대로 더 건강한 모습으로 보이게 해서 그들이 몸을 더럽히지 않게끔 하시는 하나님을 믿었잖아요. 그죠? 내가 한번 체험한 하나님은 이번에도 또 일하실 것을 믿는 거예요. 이 일도 하나님이 우리를 살리고자 한다면 여기에 대한 지혜도 주실 것이다. 그래서 친구들에게 이야기하면서, 왜? 혼자 하는 기도보다는 합심기도가 능력이 있으니까. 할렐루야, 아멘. 여러분, 기도 제목은 같이 공유하는 거예요. 혼자 기도하는 것도 중요하지만 여러분들이 같이 기도할 수 있는 팀을 이루어서 합심 기도하는 것은 더 능력 있는 기도가 되거든요. 그러니까 그 세 친구들에게도, 그들에게도 해당되는 문제니까 우리 같이 기도해야 된다. 기도해서 이 문제를 하나님께 응답을 받아야지 우리가 살 수 있다 라고 말하면서 그들에게 알리고 기도를 부탁했다는 거예요.
그래서 십팔 절에 하늘에 계신 하나님이 이 은밀한 일에 대하여 불쌍히 여기사 다니엘과 친구들이 바빌론의 다른 지혜들과 함께 죽임을 당하지 않게 하기를 그들로 하여금 구하게 하였다. 자, 하늘의 하나님이 이 은밀한 데서 말씀해 주셔야 되거든요. 그죠? 죽지 않게 해서 하나님 지혜를 달라고 기도하였더니 그들로 하여금 구하게 하였더니 십구 절에 뭐라고 이야기하신지를 보십시오. 십구 절입니다. 이에 은밀한 것이 밤에 환상으로 다니엘에게 나타나 보이매 다니엘이 하늘에 계신 하나님을 찬송하더라. 자, 어떤 설계들도 알 수 없었던 그 일을, 그 신상 그림을 지금 다니엘에게 하나님 보여주셨다는 거예요. 머리는 금으로 됐고, 그 다음에 은으로 됐고, 그 다음에 뭐 놋쇠로 되고 놋으로 되고 쇠와 진흙으로 된 이상한 진흙 모습을 보여주고, 또 그것이 만들어진 그 신상이 부서지는 모습도 다 보여주면서 하나님이 설명해 주셨다는 거예요. 자, 십구 절 이거예요. 이게 기도의 능력이거든요. 그들이 하나님께 긍휼을 구하고 은혜를 구하니까 이 은밀한 것이 밤에 환상으로 다니엘에게 나타나 보이매 다니엘이 하늘에 계신 하나님을 찬양하였더라. 할렐루야, 아멘. 오늘 하나님께서는 어떤 사건과 위기가 만났을 때 어떻게 대처해야 되는지를 우리에게 말씀하고 계십니다. 큰 신상이 갑자기 부서지는 것을 느부갓네살 왕으로 꿈꾸게 하고, 그 일로 다니엘과 세 친구를 등장시키기 위해서 기도하게 하고, 다니엘로 이 문제를 풀기 위해서 다니엘을 하나님이 높이시는 일이 바로 이 첫 번째 꿈 사건이거든요. 우리 모두에도 우리가 살아갈 때 어떤 문제가 발생할 때 하나님은 그 위기를 기회로 사용하셔서 더 높여주시고 더 아름답게 하실 하나님의 계획이 있음을 오늘 이 사건을 통해서 우리에게 말씀하세요. 위기라고 생각됩니까? 문제가 있습니까? 기도해라. 기도하는데 혼자 기도하지 말고 합심해서 기도해라. 그래서 기도 제목을 같이 나누고 또 교회도 부탁하고 여러분 리더들에게도 부탁하고 또 성도들과 같이 공유하면서 같이 기도하면 그 문제가 문제가 아니라 축복으로 바뀌어지고 위기가 위기가 아니라 새로운 기회로 바뀌어진다는 것이 오늘 이 첫 번째 꿈 사건으로 우리에게 주시는 교훈이기도 합니다. 좋으신 아버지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도 느부갓네살 왕이 어떤 꿈을 꾸게 하였지만 세상 방식으로는 풀 수 없는 그 꿈을 다니엘과 세 친구가 기도하니 하나님께서 이 은밀한 것을 그들에게 환상으로 보여주셔서 그것을 보고 왕에게 말할 수 있도록, 그래서 다니엘이 높여지는 하나님의 은혜가 임하는 특별한 사건으로 연결될 수 있도록 해주시는 하나님의 일하심을 우리가 보게 됩니다. 우리들 삶에도 이런 위기와 문제가 있을 때 하나님 앞에 무릎으로 나가서 하늘의 지혜로 이 문제를 풀어내는 하나님의 자녀들로 축복하옵소서. 예수와 하마시아 이름으로 감사하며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지금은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크신 은혜와 하나님 아버지의 영원하신 사랑과 성령 하나님 오늘도 우리 안에서 내주하시며 하늘의 지혜로 함께하시고 하늘의 능력으로 함께하시며 성령 충만의 복으로 축복하여 주시는 그 은혜가 오늘도 새벽에 일어나 하나님을 예배하며 하루를 시작하는 주의 자녀들 머리머리 위에, 이 땅에 있는 모든 교회 위에, 모든 성도님들 위에 지금부터 영원토록 영원히 함께하여 주시기를 간절히 축원하옵나이다. 아멘. 주님 감사합니다. 주님 감사합니다. 하나님께서 시작하시고 또 하나님께서 그 가정에서도 섭리하시고 역사하셔서 하나님의 자녀들을 마침내 높이시는 일들이 오늘의 말씀 속에서도 우리에게 보여주고 있습니다. 하나님 앞에 무릎으로 나가서 하늘의 지혜를 구하는 우리 모두 되게 하시고 하늘의 능력이 임해서 하나님 앞에 아름답게 쓰임받는 주의 자녀들 다 되게 하옵소서. 주님 감사, 주님 감사.